예, 아니, 예,
안녕하세요. 차 어딨어? 아, 안에 있구나. 네, 안녕하세요. 아유, 추운데 또 오셨어요.
아니, 나 이거 구했어.
뭐 어디서 구했어요?
힘들었어요, 구하는데.
예, 그러니까.
이거 저거 저거 포토북.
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이런. 감사합니다.
저거 저 저 저.
추운데 들어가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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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카들. 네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가수님, 가수님, 이것은 수박인데, 여기 물 뿌리면은 가수님 한 80% 나와요.
네네네.
요거 얼굴에서, 이렇게.
우와. 어, 네네네.
그래서 여기 지금, 여기 한 다섯 개 있어요.
네네.
그리고 우리, 아차차차차, 우리, 우리 고유 핑크, 이렇게. 물 뿌리면 딱 나타나요.
우와. 어, 네네네.
그러니까 가수님 집에 물이 안 가게 조그마한 거 여덟 개 했어요.
네네네네. 어, 감사합니다.
이거. 하나는 병아리, 병아리, 하나는, 한 개는 저, 납조 있잖아요.
어, 네네.
그 그림.
네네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선물을 많이 주셨네. 감사합니다. 네. 감기 조심하시고, 네, 명절 잘 보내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네.
어.
받으세요.
가수님 바쁘시지만 이거 사인 한 장만 해주실래요?
감사합니다. 아, 사인.
놈들 다 했는데.
뭐 뭐 뭐?
이것만
왜 왜?
잠깐만, 지도비 크면, 빨리 다 떼가지고 기념을 좀 남기고 싶어가지고, 잠깐만 해.
아 깃발면이니까.
조용해요. 저, 저만 해서.
아 그 이렇게 갖고 깃발 빼려고?
저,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다 할까요?
이게 가운데 드리.
네, 그래요.
깃발 뺀다고?
깃발 다 뺐어요, 이거.
다 빼려고요?
이거 깃발 올릴 때, 마지막 인사할 때 이걸 해, 이걸 했는데 예쁘게 다 안 나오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좀 막, 좀 서운했어요.
에휴, 그래도 뭐, 최고의 그거, 그, 뭐, 관심 받으셨는데, 뭐.
가수님 상 받은 거 다 올렸는데, 어, 이게 서운하더라고요.
그러니까. 에, 감사합니다.
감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잘 가세요. 미안해, 저만 이렇게 해서.